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세아입니다. 예, 잠깐 나왔습니다. 방 나누려고. 어, 우리 오늘 이제 우리 오 개념 오 원칙 사장님 잠깐 또 상기시켜 주셨고, 우리 오늘 주제 강의 시간에는 이 네트워크 사업이 시스템 사업이다라고 하는데 그 시스템에 대한 거를, 그러니까 시스템 사업이다라고 하는 이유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이게 어, 복제가 돼야 되니까 복제가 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러한 이 복제 시스템에 대해서 이런 시스템이 돌아가는 원리 원칙 요거 이제 사장님이 한 박에 그림으로 이렇게 요약을 이제 해주셨어요. 예, 저는 그 이 시스템을 꼭 해야만 하는 그 이유가 오늘은 또 귀에 딱 조금 남았어요. 우리가 무의식이 의식보다 강하고 또 이성보다 감정이 앞선 우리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또 긍정보다는 부정이 더 많은 그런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내 맘대로 안 되려면 반드시 이렇게 우리가 정해져 있는 어떤 잣대와 같은 이러한 시스템에 딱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여러 사람들이 모였을 때 그대로만 한다면 그것을 먼저는 강요가 아니라 납득이겠죠. 납득이 돼서 그렇게 해야겠다 해서 그 방향으로 노력해서 간다면 그러면 저 시스템은 굴러갈 것이고 우리가 이제 얘기했던 아까 그러한 연금성 소득을 위함이기 때문에 아까 우리 오늘 사장님도 그 얘기했잖아요. 정말 가슴 떨리는 그 시스템 소득에 대한 그러한 비전이라고 한다면 그거 만들어가는 일인 건데 그냥 막 하도 많이 듣기 때문에 우리 애터미 사업자분들 우리 시스템 소득, 연금성 소득, 뭐 인세 소득 이런 말을 너무나 그냥 흔하게 듣기 때문에 덜 떨릴 수도 있는데 진짜 사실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거기에 그 떨림만 있을 게 아니라 뭐에 우리가 굴리는 이 시스템에도 그러한 그 떨림과 이 존경하는 마음이라고 해야 될까? 왜냐하면 그 시스템이 내가 능력 없어도 그 연금성 소득을 나에게 만들어 줄 거니까 그런 도구가 될 거니까 이제 그런 어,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그래서 이거, 이거를 이제 이론적으로만 또 생각을 해보면, 그래, 그러면 지금 말한 대로 저런 시스템이 돌아가기만 하면 참 좋겠다 싶잖아요. 어디에? 내 네트워크에. 엄밀하게 말하면 나로부터 시작한 네트워크죠. 그 나로부터 시작한 네트워크에 저 시스템이 지금 말한 대로만 잘 돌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양질의 스피치, 신규 초대 활발하게 일어나고, 막 너도 나도 같이 스피치 하면서 재미있고, 그래서 유익하게, 그래서 복제 사업자가 탁탁 나와서 나의 좌청룡 딱 생겨나고, 우백호 생겨나고, 또 그 좌청룡의 좌우 생겨나고, 세븐코어 완성. 그럼 졸업이라고 하는데 이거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게 내 얘기로 좀 연결되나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을 오늘 또 한번 해봤어요. 주제 강의랑 들으면서. 들은 생각은 아, 정말 시스템의 힘은 크다. 그러니까 나는 저 시스템에 더 어, 겸손하게 조금 시스템대로 진짜 해야지. 내가 너무 부족하니까. 이런 생각을 한편으로 하면서도 그러면서 이제 어떤 생각을 또 한편으로 하냐면 잘 굴려주는 그런 팀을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잘 굴릴 수 있는 능력 있는 리더 만나면, 그런 스폰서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스쳐갔어요. 우리 다 똑같잖아요, 사람 마음이. 그렇게 해서 내가 조금 더 부족한 게 커버될 수 있는 그런 팀, 그런 파트너, 스폰서 이렇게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어, 그러면서 저는 동시에 또 생각했어요. 저렇게 대단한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 저렇게 굴러가는 거, 나의 인세소득, 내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이러한 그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그게 어느 능력 있는 한 사람, 뛰어난 그 누구 한 사람의 힘으로 끌어가는 거 아니고 굴러가는 거 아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려놓고 나도 오늘 또 그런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또 했네? 이 생각이 지금 오늘 들었던 거예요. 나는 인맥 없고 능력 없고 말하는 거 싫어하고 이런 얘기들 제일 많이 듣는 말이잖아요. 그리고 또 막 파는 것 같은데 못 팔 것 같고 이런, 이런 얘기들이. 그런데 심지어는 자신감도 없어. 근데 저 지금 말한 저렇게 위대한 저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인맥 없고 능력 없고 말빨도 없고 자신감도 없는 내가 굴려야 돌아간다라고 하는 게 그게 그게 진짜 우리가 다 같이 이 안에서 그거를 좀 생각하면 어떨까? 원칙만 지킨다면 우리가. 그래서 어쩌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주일 동안에 또 어떤 행동들도 하고 나름대로의 생각이든 독서든 또 사람을 만났고 제품을 애용했고 이러한 나의 작은 행동들, 그런 뭐 어떻게 보면 좀 초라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사업 활동이라고 하기엔 나 이거 너무 초라한데 얘기하게 하는 그런 활동들도 다 모여 모여서 오늘 들어오셨을 건데, 그러면서 어 내가 용기 내서 하는 그런 소박한 스피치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게 사실은 이 미팅 안에서 공유가 되고 연결이 되면 이 시스템이 굴러가는 거거든요. 근데 공유와 연결이다 이러면은 이 말 되게 많이 들어보셨지 않으셨어요? 지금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많이 듣죠. 우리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거랑 플랫폼이라고 하면 이 두 가지의 핵심 키워드라고 얘기하잖아요. 공유 연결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자, 공유와 연결이다 그러면 피비가 우리가 공유가 되고 사람들이 막 연결돼요. 글로벌로 두 줄로. 기가 막힌 마케팅 플랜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사실은 사업에 대해서 야, 이거 나, 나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지금 얘기했던 이 공유와 연결 이 개념을 이해를 하고 그, 그거에 되게 비전을 보고 사업 결정한 것도 맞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정보라는 것도 우리가 다 인정을 하지만 제가 사업에 막상 입문을 하고 현장에서 부딪혀보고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그렇게 많은 활동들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네트워크 사업 뭔데 이거 도대체 뭔데 라고 조금씩 조금씩 공부하면서 지금도 계속 공부를 해가고 있는 거지만 그러면서 알게 된 거는 어, 공유와 연결이라는 말을 마케팅 플랜에서 쓴 말을 내 사업에다가 갖다 붙여갖고 오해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그거는 피비 숫자의 공유 연결은 전산 시스템이 해준다.
그러니까 내가 숫자 계산을 하지 않아도 전산에서 알아서 숫자는 연결되잖아요. 회원도 연결되잖아요. 공유되고. 그렇잖아요. 우리 피비라는 것도. 그런데 그럼 내가 공유 연결해야 될 건 뭐냐? 숫자에 집중하지 말고 나는 우리가 이 미팅 안에서 내가 먼저 했던 경험, 크든 작든 내가 느낀 감정, 소감, 그거를 공유하고 연결하는 거. 일단 우리 지금 이 안에서 모였기 때문에 팀워크 사업 모이는 거가 시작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모였을 때 우리가 공유하는 건 딱 보세요. 여기서 우리 숫자 얘기하지 않잖아요. 경험 공유하는 거고, 이렇게 만났을 때 이미 연결은 시작된 거고, 그래서 또 이 안에서 연결하면서 계속 공유해서 그렇게 불려간다. 이런, 이런 거죠. 물론 이렇게 막 flush out 되는 거 아깝고, 뭐 이왕이면은 좌우 매칭 딱딱 돼갖고 맞추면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를 진짜 좌우 숫자를 딱딱 맞춰가지고 flush out 안 되고 어떻게 보면 손실 같잖아요. 그러한 손실 없이 딱 맞추고서 하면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하지만 이거를 내가 생각하면서 거기에 집중하면서 내가 이 시스템 미팅을 그거를 망치지 않을 자신 있나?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기계가 하게 냅두고 전산 시스템이 알아서 해줄 거 내가 괜히 거기에 집중해서 할 게 아니라 사람한테 더 오히려 집중하고 미팅 안에서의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나를 집중할 때 전산은 알아서 돌아가 줄 거니까 에러 없이 그렇게 해서 따라오고 그렇게 했더니 좌우 밸런스가 맞지 않을지는 몰라도 내가 모르는 피비 또 내가 모르는 네트워크의 확장 시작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내가 스타마스터나 저기 크라운마스터까지 갔을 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시작부터. 그렇게 되는 거를 아무튼 주제 강의랑 이렇게 전반적인 이 얘기를 들으면서 좀 이제 이런 생각들이 들었고, 그래서 우리 이제 오늘 이 부 센터 미팅 또 진행하는데 지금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런, 아, 네트워크의 사업 개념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리고 지켜야 될 원칙은 이런 거구나. 노력하고 의식하고 지켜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우리 이제 소그룹으로 나눠서 이제 일주일 동안에 있었던 크고 작은 경험들 나누고 나오시면 돼요.